목요일 기준으로 홈플러스의 회생 현황이 다시 주목받고 있다. 당시 전국의 대형마트 점포는 백이십오 개였으나 삼월 회생 절차 시작 이전에 이미 여덟 곳이 회생 결정으로 매장 운영에서 제외되었고 어제 추가로 십 개의 점포의 폐점 결정이 발표되며 총 이십삼 곳이 사라진다. 이로써 남은 점포 수는 백이 개로 축소된다. 한편 홈플러스는 열여덟 개 점포가 입점을 재개하면 전체 수가 백이십삼 개로 늘어날 수 있다고 밝히지만 실제 입점 시점은 여전히 불투명하다. 또 무급휴직은 다음 달 일 일부터 희망제 한해 시행되며 일부 반납 조치도 회생 성공 여부에 따라 연장하기로 했다. 그렇다면 매장이 줄어드는 이유는 무엇일까? 자금 상황 악화의 주된 원인은 신뢰 하락으로 대형 납품사들이 결제 주기를 단축하고 거래 한도를 축소했으며 선지급과 신규 보증금 요구가 늘어나 현금 흐름이 악화됐다는 설명이다. 또한 칠월에 시행된 민생 쿠폰으로 매출을 기대했지만 쿠폰 사용처에서 대형마트가 빠지면서 매출 감소가 확산되어 유동성 부족으로 이어졌다고 주장했다. 홈플러스는 삼월 회생 절차 시작 이후 사천억 원에 이르는 부채 부담을 줄이기 위해 그동안 부동산 펀드 운용사들과 원리금 및 이자 부분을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까지 감경하자는 협상을 진행해 왔다. 그럼에도 점포 십오 개에 대한 협상에 진전이 없자 폐점을 확정했다. 소비자 불편은 불가피하겠지만 당장의 고용 유지를 우선한다는 방침 아래 인근 점포로의 전환 배치를 우선 추진하고 있다. 계약이 남아있는 입점 협력사들과의 보상 협상도 예정되어 있으며 폐점이 순차적으로 진행될 때 협력사와 외주 인력 등 연간 산업 전반에 피해가 확산될 가능성이 지적된다. 노조는 한 매장이 문을 닫으면 매장 노동자와 협력사 직원 등 약 천 명의 일자리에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주장했다. 이번 결정에 대해 대주주인 엠비케이 파트너스가 별다른 노력 없이 회사를 매각하려 한다고 보는 이들은 단호히 반대의 목소리를 냈다. 잠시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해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제가 항상 여러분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다는 점입니다. 자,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는 뉴스만 보고 아무 생각 없이 넘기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그건 잘못된 접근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팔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죠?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할 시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 관점으로 진지하게 접근하셔야 합니다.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메시지가 전달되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이런 바이오 이슈가 터졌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행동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어떤 것이 있고 어떤 종목이 유망한지, 자연스럽게 어디에 투자해야 자금이 몰릴지를 생각하게 됩니다. 실제로 지난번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는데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바이오 관련주 중에서 가장 급등 확률이 높은 딱 하나의 종목을 드렸습니다. 팔월 초 저는 우정바이오를 추천드렸고 어느 시점에서 매수하고 어떤 지점에서 매도해야 하는지까지도 정확히 안내해드렸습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 이미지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팔월 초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며칠 지나지 않아 해당 종목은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이 종목으로 정말 많은 분들이 실제 수익을 경험하셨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께 이번 이슈 속에서 앞으로 대장주가 될 가능성이 높은 급등 후보 종목 하나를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 어떤 종목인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누구든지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 문자 메시지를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주시면 무료로 급등 예상 종목 정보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대신 투자해드리는 것도 아닙니다. 그냥 부담 없이 구독이라는 문자 하나만 남겨주세요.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